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역대기를 기록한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지키시겠다고 했던 그 신실하신 약속을 어떻게 이루는가에 관해서 어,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다윗 왕조를 끊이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 다윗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게 다윗의 언약을 지키시겠다고 했던 약속의 최대 위기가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겁니다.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서 죽었어요. 그리고 아달랴가 정권을 잡았습니다. 다윗의 모든 이 자손들을 다 죽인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갓난아기였던 요아스를 살려두셨습니다. 이 요아스를 돌보는 사람은 고모부였던 여호야다였고요. 이 여호야다가 이제 요아스를 왕위에 다시 등극하게 하는 것, 그것이 오늘의 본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절에 보면요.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제 이 여호, 여호야다가 어, 고모부고 또 제사장이죠. 용기를 냈다고 그랬어요. 용기를 냈어요. 이 일은 용기를 내야 될 일인 겁니다. 욕심을 부릴 일이 아니라 용기를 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어떻게 했냐면 자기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맹세를 한 겁니다. 무슨 맹세를 했겠어요? 요아스를 왕위에 올리자라는 맹세를 한 겁니다. 여러분, 이건요, 요아스가 단순히 어, 왕이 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다윗의 언약이 끊이지 않는 것을 의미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여호야다가, 여호야다가 자신의 욕심 때문에 어린 왕을 세워놓고 자신이 마음껏 나라를 주무르겠다, 이런 뜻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여호야다는 상당히 매력적인 인물입니다. 어, 얼마든지 자신이 정권을 찬탈할 수도 있었고, 혹은 어린 왕을 세워놓고 자신이 막후에서 다 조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야, 여, 어, 요아스를 정말 신실하게 양육하고 요아스가 좋은 왕이 되도록 정말 신실하게 잘 가르치고 돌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서 주변에 있는 자신들의 이런 신하들과 함께, 함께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거죠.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사일을 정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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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어, 제사, 제사장이 이렇게 교대 교대로 하는데 그 교대일이 되는 때, 일주일씩 돌아갈 때, 그 교대일이 될 때, 어, 교대할 사람과 또 이제 집으로 돌아갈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그 시간을 이용해서 왕으로 세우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십일 절에 보면요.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와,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짰겠죠. 만약에 이 계획이 들통에 나면 어, 여호야다와 그 가문 그리고 살아남은 마지막 후계자였던 요아스까지 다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여호야다는 굉장히 신중하게 이, 이 일들을 준비했을 것이고요. 여호야다의 신중한 준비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배신자도 없게 하셨고 또 밀고자도 없게 하시는 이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호야다가 이런 거사를 성공한 일이 여호야다가 훌륭해서, 여호야다가 똑똑해서, 여호야다가 이런 신망이 두터운 사람이어서 이렇게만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호야다에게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여호야다, 여호야다의 주변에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그를 배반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해석하는 게 저는 훨씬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히, 단순히 이런 뭐 그 신앙적으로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그 당시 이 고대의 그런 이런 사회에서 여섯 살짜리 아이를 궁중에서, 어, 한 살 애기죠. 한 살짜리 아이를 궁중에서 육 년 동안 들키지 않고 키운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 일들을 여호야다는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여호야다의 능력이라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되게 잘한 일들이 있거든요. 되게 칭찬 들을 만하고 잘한 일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단기 선교를 갔다 왔어요. 되게 잘 다녀왔어요. 은혜스럽게 다녀왔고 부족함이 없었고 모자람도 없었고 성공적으로 잘 다녀왔어요. 그럼 그건 누구 때문입니까? 인솔자였던 저 때문입니까? 팀원들 때문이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해석해서 내가 했고 우리가 했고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능력 있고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으로부터 몰락의 길을 걸어갈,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하셨고 라고 해석하는 것이 저는 신앙적으로 옳고 맞고 또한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있어요. 사업을 하던 직장을 다니던 학교를 가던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누가 그 일들을 진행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그걸 믿는 사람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입니다. 그걸 믿고 나아가는 사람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내가 했다, 우리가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가 맞다라는 겁니다. 여호야다가 치밀한 준비와 계획 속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모든 일어난 일들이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렇게 요아스가 성공적으로 왕에 올랐는데 이것을 알게 된 아달랴는 어떻겠습니까? 이것을 알게 된 아달랴는 정말 방방 뛰었겠죠. 그 아달랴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반역이라고 소리쳐요. 십삼 절에 보면 봄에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서, 모셔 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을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다 기뻐해요. 왕으로 세워졌어요. 그런데 아달랴가 그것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반역자는 누굽니까? 진짜 반역자는 아달랴입니다. 정치적으로 아들이 죽고 나서 다윗의 자손들을 죽인 것도 반역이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들을 섬기고 백성들로 섬기게 한 것, 이것이 진짜 아달랴의 반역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반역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내가 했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다른 것들의 마음을 두는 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반역이라는 겁니다. 반역자는 자신이 반역자인 줄 모릅니다. 자신의 행동이, 자신의 위치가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런 말씀 보면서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신앙을 정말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반역자로 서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자로 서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반역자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배자로 살고 있습니까? 오늘 아달랴는 자신의 위치, 자신이 어떤 상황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반역이다, 반역이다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아달랴는 밖으로 끌려나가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정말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어, 다윗의 모든 자손들이 다 죽고 다윗의 왕조가 끊어질 뻔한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그래서 요아스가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신실하신 약속이 끊어지지 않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호야다를 좋아합니다. 어, 연구해보고 묵상해보고 생각해볼수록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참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까? 어, 그 많은 왕들보다 어찌 보면 참 하나님을 올바르게 신실하게 믿었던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여호야다 덕분에 요아스가 왕이 되었고 이 여호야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유다의 다윗 왕조에 여전히 계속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저도 할 수만 있으면 여호야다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가는 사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사람, 그러면서도 자신을 드러내거나 과시하지 않았던 이 여호야다와 같은 사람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여러분, 여호야다의 이런, 이런 활약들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우리가 묵상하게 될 터인데, 어, 여호야다는 어떤 사람이길래 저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나 싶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함께 묵상하시면서 우리도 여호야다처럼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이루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사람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의 모든 자녀들도 그렇게 여호야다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야다를 사용하셔서 요아스를 왕위에 세우셨습니다. 다윗 언약이 신실하게 지켜지는 것을 여호야다를 통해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여호야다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나 스스로 높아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야, 여호야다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꼼꼼히 묵상하시면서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었던 여호야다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